우리는 계속해서 이사야서를 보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이제 유다를 넘어 유다 주변에 있는 열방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난 시간에 살펴본 십삼 장에 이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십사 장 말씀은 이스라엘의 멸망에 직접 관여한 바벨론과 앗수르에 대한 멸망 예고를 담고 있으며, 또한 과거부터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괴롭혀왔던 블레셋에 대한 멸망 예언도 담겨져 있습니다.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장 이십삼 절까지는 바벨론의 멸망과 회복에 대해서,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 앗수르와 블레셋의 멸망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열방을 심판하실 것을 예고하셨을까요? 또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여기서 주목하여 볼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을 받을 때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주전 칠백사십 년경부터 칠백 년까지 활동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기록된 대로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받은 경고라 하였는데, 아하스는 주전 칠백삼십오 년부터 칠백십오 년까지 통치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즉 주전 칠백십오 년 전후에 이사야 선지자가 받은 말씀인데, 본문에 소개된 민족들은 그보다 훨씬 이후에 멸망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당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가 천하를 호령하던 때인데, 이사야서를 보면 앗수르에 대한 기록보다도 바벨론에 대한 기록의 비중이 더 큼을 봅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앗수르의 영향력은 매우 커서 바벨론을 침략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이 앞서 소개되고 비중 있게 소개된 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마치 후에 바벨론이 득세할 것을 알고 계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열방이 모두 망할 것을 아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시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모든 것을 아시고 유다가 망할 것과 또 다시 회복될 것과 열방이 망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만국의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안에서만 영향력이, 영향력을 행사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라 우주 모든 공간에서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대해서만 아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와 민족의 일을 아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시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어떤 나라와 민족도 심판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런데 때론 우리 역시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과 상황에 하나님을 가두어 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에만 계시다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벨론과 아수르만큼 강한 문제 앞에서 무력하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만군의 여호와시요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결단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강대국들이 하나 둘씩 무너짐을 봅니다. 화무십일홍이라 하였습니다. 그 아름다움이, 그 힘이 영원할 수 없기에 그들이 역사 속에서 무너지는 것은 당연하다 생각하며 이 모든 말씀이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복됨을 봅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능히 이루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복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인간의 악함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의 길로 이끄셨을까요? 왜 이사야에게 말씀하신 그 예언들을 성취하셨을까요? 왜 칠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들로 하여금 포로 생활을 하게 하셨을까요? 더 나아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게 하셨을까요? 왜 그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지내야만 했을까요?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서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면서요. 그런데 왜 그 고통의 시간을 보내게 하셨을까요? 그 답은 인간의 악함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지 않고서는 그 악에서 벗어날 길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지 않고서는 애굽을 떠날 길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백삼십 년을 종살이하고 죽음의 위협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고자 하였는데 하물며 그 고난의 시간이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이 없었다면 그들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든지 가나안에 정착하더라도 애굽에서와 똑같은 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히 훈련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아니하고 우상들을 섬기는 모습을 봅니다. 후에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는 악을 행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사무엘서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이것은 정상적이고 민주적인 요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유일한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온갖 우상들을 숭배하고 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들의 악함으로 인하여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겪게 됩니다. 아주 어둡고 긴 터널을 지나가기도 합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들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점검할 때 나의 의로움이 결코 의롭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회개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독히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봤으면 이제 하나님께로 돌이킬 법한데, 주변국들의 압제가 더해지면 하나님께 돌이킬 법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쫓는 악을 행합니다. 그런데 끝까지 음행을 저지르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심판으로 끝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본문 일 절에 기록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이 일 절 말씀의 원어를 보면 확실히 진정으로라는 강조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악함으로 인하여 저들을 심판하셨지만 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빠가 되기 전에는 이러한 말씀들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다시 회복시키실 건데 왜 심판하시지? 사랑하신다면서 왜 고난 가운데 두셨지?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하나님을 이해하고 싶어도 저의 무지함으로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빠가 돼보니 하나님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이해되기 시작, 시작했습니다. 저는 제 아이가 언젠가 잘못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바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완전치 못하니까요. 약하고 악하니까요. 그렇다고 제가 아이가 잘못하기 전에 잘못하지 못하도록 미리 묶어놓거나 가둬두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다만 아이에게 자유를 주되 아이가 잘못했을 때 혼낼 것이고 그리고 용서할 것입니다. 아이를 혼낼 때면 겉으로는 엄하게 하지만 속으로는 제발 뉘우치기를 바라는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잘못했다고 말하기를 기다립니다. 혼내면서도 이 아이를 안아줄 준비를 하는 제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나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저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이 의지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하지만 우리의 악함과 약함으로 하나님께 범죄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저희를 시련과 고난으로 깨우십니다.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에 홀로 두지 않으시고 다시 안아주실 준비를 하십니다. 그리고 안아주십니다.
여러분, 자녀를 혼내보신 적이 있으시지요? 때론 필요에 따라서 매를 대기도 합니다. 그런데 자녀를 때린 매를 기념하여 집에 보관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아마 없을 것입니다. 자녀가 잘못하여 매를 댔는데 자녀를 때린 그 매를 보며 속이 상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그 매가 왜 이렇게 보기 싫고 미울까요? 그래서 매를 안 보이는 곳에 치워버리기도 하고 때론 그 매를 꺾어버리기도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하나님의 마음도 이와 같지 않으신가 생각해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블레셋과 앗수르와 바벨론을 사용하셨지만 그들이 선해서 그들을 이용하여 이스라엘을 징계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 포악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배은했던 민족들입니다. 단지 이스라엘을 깨우는 매에 불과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깨우기 위하여 징계하시지만 내 사랑하는 자녀를 아프게 한 바벨론과 앗수르와 블레셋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꺾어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이것까지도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비롯하여 열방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무정하고 잔인하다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저희를 사랑하십니다. 열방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깨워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사랑을 확증하실 만큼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 앞에 놓인 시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존재 자체를 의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아픈 것보다 하나님께서 더 아프십니다. 여러분, 자녀를 혼내고 방에 가서 편히 누워 티비를 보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자녀를 혼내고 그 혼낸 게 미안해서 구석에서 눈물을 훔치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연약한 우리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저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의심치 않고 온전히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약함을 주님께 온전히 보여드리고 회개하고 또 주님 도와달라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그로 오늘 하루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만국의 주인이심을 봅니다. 때로 하나님은 교회에만 계시다고, 우리 상황 밖에 계시다고 생각하였던 우리의 무지와 연약함을 정직하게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눈앞에 있는 바벨론과 아수르와 같은 모든 문제들 가운데 친히 개입하여 주셔서 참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의 근심이, 우리의 슬픔이 찬양과 기쁨과 감사로 변화되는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말씀 속에 담겨진 이스라엘을 바라보며 우리의 약함과 악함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고난 가운데 두지 마시고 고난이 임하기 전에 주님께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과 사랑을 매 순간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